날아라 기절봇! 저기 누가 있다.
어우 씨, 야 우리 팀 뭐해! 아니 우리 팀 오면 뭐해! 아니 왜 나한테 날려? 아니 얘 왜 이래? 고이트롤러 수준이야.
눈 조심해.
좆됐다.
A 지점 적 다수 발견.
<laughs> 재밌었죠? 일부러 님들 재밌게 하려고. 도파민 빠. 아, 아무래도 방송이니까 재미없으면 또 안 되잖아. 재밌어야지. 팀원을 믿고 딱 유튜브각 뽑고.
피닉스, 어디 한번 예쁘게 웃어봐.
이제 뽑았으니까 다시 갈게요. 제가 희생양이 돼서 어그로를 끌어서 우리 팀이 사격할 수 있는 시간을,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완벽하게 준 플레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이동 준비 완료.
이쪽에서 오는 애 한 명, 그리고 이쪽에서 오는 소닉, 이렇게 두 명의 어그로를 제가 시선을 끌었거든요. 일부러. 일부러 여기에 위치해서 눈뽕도 맞았기 때문에 내가 더 탐스러워 보일 수밖에 없어요, 얘네들 입장에서는.
뒤처지지 말고.
그래서 이제 나를 쬐을 때 우리 팀이 재정비를 하고 걔네를 죽일 수 있는 넉넉한 시간을 준 거죠. 아무래도 희생 플레이 그런 게 또 중요한 거니까. 자, 여기 있다라는 걸 알림으로써 어, 너희들 지금 방심하지 마라, 겁을 주는 그런 느낌이었죠. 방금 이 플레이는 유각 플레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유튜브 각이 아까 살짝 좀 모자랐다고 생각했던 나머지 여기서는 죽는 게 분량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합리적인 계산 플레이. 자, 이제 다음 플레이, 더 재밌는 플레이 보여드릴게요. B 전진 플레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없는 것 같죠? 이때 계속 접근을 하는 거예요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정의구현 플레이. 아무래도 뒤로 도는 짓은 조금 비겁한 행동이기 때문에 킬조이에게 죽음으로써 아, 이렇게 비겁하게 살면 안 된다는 교훈을 주는 플레이였죠. 이제 저희가 공격인데 공격일 때 할 수 있는 플레이 보여드릴게요.
돈이 필요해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빠르게 함정 제거해주고 당했다? 뒤로 쓱 빠져주는 거죠. 위험하지 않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는 계산이 살짝 틀렸네요. 우리 팀이 이렇게 빨리 죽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
다들 알지? 저 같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.
아쉽게 된 거죠. 아슬아슬 기리기리 플레이. 요즘 기리기리 댄스 유행했죠? 트렌드를 따라가는 플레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레이디 퍼스트 플레이. 아무래도 숙녀분을 함부로 해치는 건 조금 그렇죠. 저는 또 피닉스 건장한 남자 캐릭터인데 마음이 아팠기 때문에 살짝 물러나주는 그런 매너 있는 플레이.
매치 포인트.
하지만은 내가 마냥 약하다라고 생각하지 않게 한 대는 맞춰주는 그런 좀 디테일이 담겨져 있어요. 보시면 오십오 어시스트가 들어가 있거든요. 마냥 그래도 내가 약해서 진 게 아니다, 이길 수 있는데 그냥 봐준 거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그런 암시를 좀 넣어준 거죠. 한 발을 맞춰줌으로써. 지금은 또 궁이 있죠. 궁이 있을 때는 바로 아낌없이 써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가서 이렇게 겁, 겁 주는 거죠. 이렇게 좀 맞춰주고 빠지는 딜 깔끔하게 넣고 빠졌죠. 이렇게 깔끔하게 바이퍼 잘라주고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할 일은 다 했다 이거죠. 빠질 때가 돼서 빠져준 거예요. 이젠 체임버의 실력을 봐야, 아, 체임버가 못됐다. 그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. 전 딱 제 계획대로 하고 이제 죽는 것까지 계획이었거든요. 그렇게 해야만 이제 체임버의 그 심리적인 긴장감을 고조시킴으로써 내가 캐리할 수 있, 있, 있을까? 약간 그런 긴장감을 넣어줌으로써 좀 더 실력 상승에 버프를 걸어준 건데 제 기대에 미치지 못했네요, 체임버가. 신뢰 플레이. 우리 팀이 네 명인 지금 다 살아 있었기 때문에 뭐 한 명을 다구리하는 거는 조금 비겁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나라도 빠져줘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제가 좀 희생을 한 거예요.
공격팀
에, 여기까지 발로란트 최신 트렌드 전략 운영법 강의였고요. 자, 이제는 못하는 사람 코스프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머리를 한 대 맞추고 이렇게 빠졌죠. 음, 이거까지는 괜찮은 플레이였어요.
재장전 중.
날아라 기절봇.
눈을 가려주지. 이동.
쭈그려 있.
자, 이렇게 두 명을 땄죠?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팀원들이 아씨, 내가 캐리해야 되는데 다른 애가 캐리하네?
설치 완료.
이런 생각 때문에 게임을 하기 싫어해요. 지금 제가 팀의 의욕을 지금 꺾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안 되거든요.
너희 모두는 정말 중요한 존재야.
팀원들의 기분도 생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 결국에 팀원들이 기분이 상하면은 그때부터 게임이 망해요. 말려요. 이렇게 사실 킬하면 안 됐는데 이제 그 예시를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너무 잘하시면 안 돼요.
연막 투하.
적들이 함부로 이제 못 나오죠. 아까 제가 의기소침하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아, 이러면은 안 돼요.
재장전 중.
적들이 기분이 많이 상했기 때문에 이러면 즐겁게 서로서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안 돼요.
재장전 중.
그물
여기야.
이러시면 안 됩니다.
장벽 설치.
이러시면 안 돼요.
요동봇 준비.
적군이 한 명
세
이러시면 안 돼요.
남았습니다.
명도 문.
무결점 플레이.
뭔 느낌인지 알았죠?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전판에 제가 이렇게 안 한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팀원들의 사기가 떨어진다. 그리고 적들도 게임하기 싫어한다. 그러면 즐거운 발로란트 게임을 서로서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안 돼요.
연막
잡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봇 준비 완료.
아! 이러면 안 되죠. 네, 이러면은 이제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해요.
그냥 좋게 말로 하면 안 되나? 뭘 싸우기까지 해.
서로서로 즐거운 게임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죠. 하지만 저는 기분이 좋죠. 상대방이 이겼다라고 생각할 때 전의를 꺾어버리는 신음도 강의의 한 부분인가요? 맞아요. 그래야지 더 빨리 해체할 수 있어요.
재장전 중.
시끄럽댔지.
바로 여기서 삥을 날려주면서
기절봇 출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족같은 강의 컨셉 그만두겠습니다. 족같네요 그냥 오멘. 아, 잘했는데. 원래 겁나 죽을 줄 알고 못하는 강의 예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건데 잘해버렸네. 재능은 어쩔 수 없는 건가?
실격 성공.
날아라 기절봇. 저기 누가 있다.
어우 씨발, 야 우리 팀 뭐해! 아니 우리 팀 오멘 뭐해! 아니 왜 나한테 날려?
잘가 친구. 날아라.
아나 씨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나 씨! 아우 새끼 이거 아우 그냥
네, 출동. 시야 차단.
어. 아 진짜 아, 아 페이드 개 같은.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얘 왜 이래? Oh man, what are you doing? 아니 왜 자꾸 팀원한테 희망을 거는 거야? 진짜 고의 troller 수준이야. 아우 그냥 저런 거 한마디 해줘야 되는데.
수비팀 승리.
No way! No way!
잘 안 보일 거야.
No!
스파이크를 설치한. 한 명은 버렸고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여기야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았어?
재장전 중.
나이스.
재장전 중.
후! 킬조이 캐리. 지금 상대팀 킬조이가 나타났다! 킬조이 떴다! 도망가! 어? 아 미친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씨, 다 죽었어. 그래, 날 뒤치기로밖에 잡을 수 없었겠지. 인정한다. 그렇게 해야만 날 잡을 수 있으니까. 지금 저희 킬조이 비상대책위원회 열렸어요. 상대팀 킬조이 심상치 않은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지 제일 잡을 수 있지? 오케이, 내가 뒤로 돌아갈게. 너희들이 앞에서 모든 스킬들을 쓰면서 어그로를 끌어. 해서 내가 당해줬네. 아, 그럼 당해줘야지. 어쩔 수 없다.
무결점 플레이. 공격팀 승리.
아, 너무 압도적으로 졌다. 아, 이걸 맞춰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뻥.
공포를 맞이해라!
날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고.
나이스. 와, 드디어 일 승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<laughs> 드디어 일 승!
마지막이야. 최
자, 날아가. 기절고 대상 확보.
샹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<laughs> 아이소 방패막으로 그냥 삥 맞아도 계속 쏘는 거 봐. 미친 오멘. 그치. 좋았다. 이 라운드 땄어. 어떡해. 또 다를 수 있잖아, 그치?
공수 교대.
이 전반과 후반, 공격과 수비는 천지타 차이란 말이야. 보여주자. 다르다는 걸 보여주자. 우리가 수비는 약했지만 공격에는 강하다는 사실을.
팀 A. 수비팀 승리.
아, 어렵네.